BMW 신형 삼 시리즈 지이십이 공개를 앞두고 온라인을 통해 유출됐다.
Tonight, throwing caution to the wind. I'll take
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비머포스트에 게재된 신형 삼 시리즈는 내외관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됐으며 기본형 모델을 비롯해 M 스포트 패키지, 스포트 라인 등 다양한 디자인이 확인된다. 이천십팔 파리모터쇼를 통해 실차가 공개될 신형 삼 시리즈는 상위 모델인 오 시리즈를 닮은 전면 디자인이 특징으로 커진 그릴과 레이저 헤드라이트까지 지원하는 첨단 사양을 자랑한다. 후면에는 슬림한 가로형 리어램프가 적용돼 기존 BMW 모델과 차별화됐다. 신형 삼 시리즈의 실내는 이미 공개된 신형 엑스파이브나 신형 제트포와 유사한 디자인이 적용됐다. iDrive 칠 영이 지원되는 십
Running so fast, can you find me in the dark? Oh, baby, close your eyes and listen to the beat.
M 스포트 모델에는 전용 스티어링 휠과 알루미늄 시프트 패들, 메탈 페달이 적용됐다.
Be afraid. A love like ours just can't be tamed. Take my heart, just feel.
과거의 우드 인레이 대신 알루미늄 인레이를 적용해 젊은 분위기를 연출했다. CLAR는 신형 오 시리즈와 신형 엑스쓰리에도 적용된 차세대 플랫폼으로 순수 전기차까지 고려됐다. 신형 삼 시리즈는 내연기관 모델뿐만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배터리 전기차로도 출시될 계획이다. 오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의 삼백십팔 아이를 시작으로 이.
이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를 중심으로 알루미늄 디테일이 적용된 공조장치, 전자식 계기판 등 고급감을 높이고 첨단 분위기가 강조됐다. 실내 컬러는 트림에 따라 블랙과 오이스터, 시나몬, 브라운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다. 신형 삼 시리즈에는 모듈형 플랫폼 CLAR가 적용됐다. 내연기관의 경우 일. 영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의 삼백이십 아이와 삼백삼십 아이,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의 엠 삼백사십 아이와 다양한 출력의 이. 영 리터 사 기통 디젤 엔진이 적용된다. 팔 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 적용되며 xDrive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다.